현장 검거 중.
응. 자식들이.
아주 그냥 맘 놓고 드시네. 맘 놓고 드셔. 아무도 없으니까. 맘 놓고 드시네, 그죠?
얼굴을 보여줘라, 범인아.
<laughs> 꼬리는 땅에다가 흙에다 묻어둔 채 뭘 그렇게 열심히 먹노? 응? 뭘 저리 열심히 먹어. 흙덩이에서 뭘 파서.
그냥 흙을 먹는 것 같아.
흙 속에 뭐가 있는 것 같아. 내가 보니까. 벌레 같은 거.
벌레 먹나? 다람쥐가? 다람쥐 견과류 먹는 거 아니야?
우리가 알고 있는 견과류밖에 없어서 그렇지 쟤들이 벌레를 뭐 단백질을 먹어야 되지. 단백질 안 먹고 어떻게 살아. 한 놈 어디 갔노? 갔나?
나무 위로 갔어. 얼굴 빨리 보여줘, 이놈의 자식아. 결국 저기서 엄청나게 파먹군. 고추 씨밥만 먹네, 근데. 쑥갓은 안 하고.
그러네.
저기 뭐가 있나 봐.
쑥갓하고 깻잎은 안 먹고 고추.
저거 하나는 아예 꼬리로 눌렀네, 눌렀어. 저 봐라.
남의 밭을 망하게 할 생각이네, 쟤가.
응.
큰일 났네. Oh my goodness.
똥똥한 게, 씨. 털 까지면 다야?
지금 경계를 늦췄다. 털이 완전히 꼬리털에 힘이 쫙 빠졌잖아. 저거 봐라.
응.
경계할 때는 꼬리가 싹 올라가 있거든. 지금 아주 맘 놓고 먹는데.
웃기다.
맘 놓고 먹네. <laughs> 주인 잘 만난 줄 알아라.